나의 동역자들에게 주는 일흔여섯 가지 잔소리. 원 베네딕트. 일. 받는 것보다 주는 것에 더 익숙해져라. 그것이 예수님의 마음이란다. 주면 줄수록 더욱 풍성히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주신단다. 이. 헌금은 미리 준비하라. 헌금 시간에 급하게 지갑이나 주머니에서 꺼내서 하는 것보다 훨씬 여유가 있어 보일 뿐 아니라 성의도 있어 보인단다. 깨끗한 지폐를 미리 준비해서 성경책에 끼워 놓았다가 헌금을 드린다면 기분도 좋을 거야. 삼. 예배 시간에는 늦지 마라. 십 분 전에 미리 도착해서 앞자리에 앉아보면 그날의 예배는 새로울 거야. 자리는 가장자리에 앉지 말고 안쪽으로 앉아라. 그래야 너 다음으로 온 사람이 불편하지 않을 뿐더러 남을 배려하는 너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도 이뻐 보일 거야. 사. 교회 예배, 특히 주일 대예배를 드리러 갈 때는 가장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고 가라. 일주일 중에 가장 귀중하고 소중한 날이라고 생각하면 너의 복장이나 태도에 성의를 다할 수 있을 거야. 오. 설교를 들을 때는 메모하는 습관을 길러라. 그냥 귀로만 들으면 나중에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기억을 못하지만 기록을 다하면 칠십 퍼센트 이상을 기억할 수 있고 너희들의 것으로 만들 수 있단다. 육. 친구들끼리 모였을 때 남을 비판하고 흉을 보는 사람이 되기보다는 칭찬해주고 장점만을 이야기해주는 사람이 되라. 남을 욕하고 흉보는 말을 하고 나면 마음이 힘들어지고 기분도 별로 안 좋아진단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자기 자신에게는 더 큰 비판이 돌아온단다. 우리는 어디서든지 항상 다른 사람을 칭찬해주자. 칠. 어디를 며칠 동안 여행한다든지 다녀올 때는 조그만 선물을 가족들을 위해서, 친한 친구들을 위해서 사는 것을 잊지 말라. 비싸지 않은 자그마한 그 선물이 상대방을 아주 많이 행복하게 해준단다. 아, 나를 기억해주고 있구나 하는 마음의 말이다. 팔. 전화를 받을 때는 항상 기분 좋게 받고 인사를 잊지 말라. 전화가 오면 수화기를 들고 네 라고 말하기보다는 여보세요, 누구네 집입니다 라고 말하면 전화를 건 사람이 더 부드럽게 느낄 거다. 전화를 건 사람을 안다면 공손히 인사를 하면 더욱 좋겠지? 예를 들면 엄마 친구가 엄마를 찾으면 대답도 안 하고 무조건 엄마를 부르는 것보다 안녕하세요, 저 누구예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곧 바꿔드릴게요. 라고 말하면 예의 바른 착한 아이라고 사람들이 칭찬한단다.
구. 전화 통화는 간단하게 해라. 전화를 붙들고 몇십 분씩 전화하는 사람은 수다장이라는 인상을 주게 된단다. 할 얘기가 많다면 만나서 이야기를 하면 더 좋을 거야. 지방에 있어서 만나지 못한다면 편지를 써봐. 더욱 친한 친구로 생각하게 될 테니까. 십. 껌을 오랫동안 씹지 말라. 냄새나는 음식을 먹고 다른 사람에게 입냄새를 풍기지 않게 하려고 씹는 것이 바로 껌이거든. 그런데 그것을 소리내서 질겅질겅 몇 시간씩 씹으면 사람이 천박해 보인단다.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씹고 난 다음 종이에 싸서 휴지통에 버리면 좀 더 세련된 멋쟁이로 보인단다. 십일. 여자들은 여름철에 짧은 반바지, 속살이 비치는 옷, 배꼽티, 소매 없는 옷을 입고 길거리를 활보하지 마라. 사람들에게 혐오감을 주게 되고 남자들은 그런 옷을 입고 다니는 여자들을 보면서 잘못된 생각을 할 수 있단다. 남자들이 여자인지 남자인지 분간도 안 되는 옷을 입고 길거리를 걸어 다니는 것은 더욱 꼴불견이겠지? 십이. 남자들은 귀걸이 하지 마라. 결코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보이지 않을 뿐더러 세상을 따라가는 어리석은 사람으로밖에는 보이지 않는단다. 십삼. 항상 밝게 인사하는 습관을 가져라. 아침에 일어나서 매일 보는 아빠 엄마에게도 매일같이 안녕히 주무셨어요? 이렇게 인사하고 식구들에게 좋은 아침이라고 인사를 한다면 우리 식구들의 하루가 얼마나 축복이 될까? 십사. 남의 집에 가거든 언제든지 먼저 무릎을 꿇고 하나님 이 가정을 축복해 주세요 라고 기도해라. 그러면 하나님이 기도하는 너와 그 집을 축복하신단다. 십오. 여자에게 친절한 남자가 되어라. 그러한 남자가 강하고 멋진 남자란다. 무거운 것을 들어주고 때론 문도 먼저 열어준다면 넌 나중에 좋은 아빠와 남편이 될 수 있단다. 십육. 갈증을 느낄 때는 콜라나 사이다 같은 탄산음료보다는 물을 마셔라. 탄산음료는 뼈를 약하게 하고 몸에도 좋지 않단다. 키가 커지길 원한다면 탄산음료는 결코 도움이 되지 못해. 우유를 많이 마시면 건강에도 좋고 키도 커지겠지? 십칠. 신문을 자주 읽어라. 그러면 너는 세상을 위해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를 알게 된단다.
십팔. 한 달에 최소한 한 권 정도의 책을 읽어라. 책은 너를 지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이다. 특별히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의 전기는 우리의 마음에 큰 꿈을 심어준단다. 십구. 하루에 한 장의 성경은 꼭 읽어라. 이것이 너의 습관이 되도록 훈련한다면 너는 결코 실패하지 않을 것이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된단다. 이십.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자주 해라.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언제나 존경을 받는단다. 마음으로 뿐만 아니라 말로도 표현해라. 그 말을 듣는 사람의 마음은 너의 말로 인해 격려를 받게 된다. 특별히 가족들에게 자주 감사를 표시해라. 이십일. 저녁에 자기 전에는 꼭 양치질을 해라. 나중에 틀니를 안 하려면 말이다. 또한 세수를 하고 발을 닦아라. 피로가 다 풀리고 기분도 상쾌하단다. 이십이. 여러 사람이 식사할 때 식사 기도를 대표로 하게 된다면 기도를 짧게 해라. 식사 기도를 길게 하면 밥과 국이 식어버리고 사람들의 배고픔이 길어지게 된단다. 이십삼. 급하게 뛰어다니기보다는 여유 있게 걸어다니는 습관을 가지도록 노력해라. 뛰어다니는 사람은 여유가 없어 보이고 또 보는 사람을 불안하게 만든단다. 이십사. 친구들과 함께 물가에 놀러 가거나 소풍을 갔을 때 절대로 사람을 물에 빠뜨리는 장난은 하지 마라. 잘못하면 상대방의 귀중한 목숨이 우리의 장난으로 인해 잃어버릴 수가 있단다. 이십오. 영어 단어를 하루에 한 개씩 외워라. 일 년 뒤에 너의 영어 실력은 상당한 실력이 될 것이다. 하루에 수십 개씩 외우려고 하기보다는 천천히 여유 있게 해라. 그래야 지치지도 않고 지속적인 재미를 느끼게 될 테니까 말이다. 이십육. 나중에 커서 멋있는 남자랑 여자랑 결혼하기 원하니? 그럼 지금부터 너희가 멋있는 남자와 멋있는 여자가 되도록 노력하면 돼. 멋있는 사람은 멋있는 사람을 만나게 되거든. 이십칠. 힘이 들 때 찬양을 해라. 기쁠 때도 찬양을 해라. 슬플 때도 찬양을 해라. 감사할 때도 찬양을 해라. 찬양은 하면 할수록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만날 수가 있단다. 가요에서는 전혀 느낄 수 없는 힘이 있다는 걸 알게 될 거야. 이십팔. 일주일에 한두 번은 엄마의 설거지를 도와드려봐.
그럴 시간 있으면 공부나 해 라고 말하실지 모르지만 너희가 많이 컸다는 생각에 속으로는 기뻐하신단다. 이십구. 아빠의 구두를 자주 닦아드리자. 왜냐하면 밖에서 힘든 모든 것들이 너의 조그만 성김으로 인해 닦여 나간단다. 삼십. 아빠 엄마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하라. 사랑한다는 말은 들으면 들을수록 새로워지고 또 듣는 사람을 아주 행복하게 만드는 힘이 있거든. 삼십일. 때론 편지를 써보자. 누구에게? 바로 아빠 엄마에게. 긴 내용이 아니더라도 아주 간단히 써. 예를 들면 사랑한다든지 고맙다든지 이런 말만이라도 써서 식탁 위에 아니면 아빠 양복 주머니에 넣어보면 어떨까? 너희가 잘못한 일이 있어서 사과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아빠 엄마에게 부탁할 일이 있을 때는 편지는 더할 수 없는 좋은 방법이란다. 삼십이. 외국으로 여행을 가게 되었을 때는 그곳의 풍경이 담겨있는 엽서를 사서 친한 친구나 가족들에게 보내라. 예쁜 우표를 붙여서 말이다. 너희가 돌아와서 엽서를 받게 되었다고 할지라도 너희가 경험한 추억을 조금은 나누어 주게 된단다. 삼십삼. 가족을 떠나 며칠 동안 여행하게 되었을 때 가족 사진을 꼭 가져가라. 너의 잠자는 곳에 두고 힘들 때마다 바라봐라. 외로울 때나 힘들 때 너에게 힘이 되어줄 거다. 삼십사. 십 원짜리만을 모아두는 통을 마련해서 십 원짜리가 생길 때마다 그곳에 넣어라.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그 통에 십 원짜리 동전을 모아서 가난한 나라를 위해 헌금을 하면 어떨까? 우리에게는 조그만 돈이지만 아프리카와 같이 가난한 나라에서는 십 원도 큰 돈이기 때문이다. 삼십오. 남의 집에 전화를 할 때 아홉 시 이후에는 전화하지 마라. 너의 전화가 그 집 식구들의 시간과 수면을 방해할 수가 있기 때문이다. 남의 집에 전화할 때는 안녕하세요. 저 누구누구인데요. 누구누구와 통화할 수 있나요? 라고 말해라. 상대방이 잠깐 기다리세요. 라고 말하면 고맙습니다. 라고 꼭 말하고. 삼십육. 싸우는 영화나 잔인한 장면이 많이 나오는 영화를 좋아하지 말라. 그런 영화를 많이 보는 사람은 성격이 난폭해진단다.
삼십칠. 남의 집에 놀러 갈 때나 방문을 할 때는 꼭 미리 전화해서 물어보고 가도 되는지를 확인하고 가라. 무작정 남의 집에 가서 초인종을 누르는 것은 예의가 아닐 뿐더러 상대방을 당황하게 하니까 꽃 한 송이라도 사가지고 간다면 너에 대한 좋은 인상을 주게 된다는 것도 기억해라. 삼십팔. 담배나 술을 호기심에라도 배우지 말라. 담배와 술은 너의 몸을 망칠 뿐 아니라 너의 영혼도 상하게 한다. 삼십구. 방에 연예인의 사진을 걸어놓기보다는 십자가를 걸어놓으면 어떨까? 연예인의 사진은 그 연예인의 인기가 떨어지면 떼어내야 하지만 예수님의 인기는 변함이 없으시니까 안 떼어내도 될 거야. 그리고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너는 바른 길로 갈 수 있는 빛을 보게 될 거다. 사십. 설교 말씀을 듣고 나서 좋았다든지 안 좋았다든지 평가하는 말을 절대로 하지 마라. 목사님의 설교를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말고 항상 주님, 나에게 오늘도 말씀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기대해라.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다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이다. 사십일. 아침에 학교에 가서 책상에 앉으면 일 분이라도 조용히 기도해라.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함께 해달라고. 너의 하루는 승리하게 된단다. 사십이. 절대로 사람을 때리지 말라. 남을 때리며 못살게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는 쓰실 수가 없단다. 사십삼. 누군가와 이야기를 할 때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듣는 사람이 되어라. 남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는 사람은 남을 섬기려고 하지만 말을 많이 하려고 하는 사람은 남을 지배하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사십사. 전자오락실을 좋아하지 말라. 전자오락 피씨방은 너의 시간, 돈뿐만 아니라 너의 영혼까지도 빼앗아 간단다. 피씨방보다는 운동이 훨씬 너에게 도움이 될 거다. 사십오. 노래방에 자주 가지 말라. 스트레스 풀려고 간다면 오히려 찬송을 불러라. 아주 큰 소리로. 너희 안에 쌓인 모든 먼지와 스트레스가 씻기어 나가게 될 거다. 너희가 찬송가를 부르고 나면 하늘나라의 점수판에는 백 점이라고 쓰이면서 빵빠레가 울려지게 된단다. 예수님과 천사들은 앵콜이라고 외칠 테고 하늘나라 노래방을 자주 이용하면 어떨까? 돈도 안 드는데 자주 이용하자.
사십육. 비디오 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니? 조그만 방, 어두운 조명 등을 보면 결코 좋은 곳만은 아니다. 비디오가 보고 싶다면 가족이 함께 모여 토요일 저녁에 함께 집에서 팝콘을 먹으면서 봐봐. 아주 재밌을 거야. 아빠 엄마에게도 이러한 제안을 해보자. 사십칠. 화장실에 앉아서 볼일을 볼 때 잠깐이라도 책을 읽는 습관을 들여봐. 한결 여유가 있을 뿐 아니라 짧은 시간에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게 될 테니 일석이조 아니겠니? 사십팔. 학교에서 점심 식사를 끝내고 나서 엄마에게 사랑하고 고맙다는 편지를 써서 빈 도시락통 안에 넣어봐. 식사 준비와 설거지에 바쁜 엄마에게 작은 선물이 될 테니까 말이다. 사십구. 루벤 토레이 목사님의 중국 선교 일대기인 내 사랑 황하를 흘러를 꼭 읽어봐. 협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주 하나님을 발견하게 될 테니까. 오십. 하나님의 음성 듣는 법을 배우길 원하고 하나님을 위해 큰 일을 시도하기 원한다면 하나님, 정말 당신이십니까? 이 책을 읽어라. 너의 꿈을 크게 해줄 것이다. 오십일. 독서를 할 때 너에게 감동이 되어진 문장에다 밑줄을 그어라. 그리고 너의 일기장이나 노트에 옮겨 적어봐. 그 말은 이제 너의 것이 될 것이다. 오십이. 어느 곳에서든 가서 너보다 나이 많은 어른이 함께 계신 곳에서 식사를 할 때나 음료수를 마실 때는 어른보다 먼저 수저를 들거나 컵을 입에 가져다 대지 말라. 무엇이든 어른이 먼저 하고 난 후에 해라. 그렇게 하면 그분들은 너의 부모님에 대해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게 된단다. 이것도 훌륭한 효도임을 잊지 말 것. 오십삼. 교회에서 수련회를 가거나 전도여행을 가게 되었을 때 날이 어두워지면 절대로 이성 친구와 단둘이 만나 한적한 곳으로 가지 말라. 그곳에는 너희 둘만이 아니라 너희를 죄로 유혹하려는 마귀가 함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라. 누군가가 너에게 와서 조용히 이야기하고 싶다고 말하면 거절해라. 그리고 이렇게 말해주어라. 나보다 하나님이 더 너를 조용히 만나고 싶으시대. 라고 말이다. 오십사. 이성 친구와 만날 때 절대로 어두운 곳에 가지 말라. 마귀는 어두운 곳을 좋아해서 사람들을 어두운 곳으로 유인해서 죄를 짓게 한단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길 원하면 환하고 밝은 곳을 찾아다녀라.
오십오. 너희 몸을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고 너희가 결혼하게 될 그 사람을 위해서 순결하게 지켜라. 특별히 여자들은 남자들이 너희 몸에 손대지 못하도록 항상 경계해라. 누군가가 너희 몸을 만지려 든다든지 손을 잡으려고 한다면 내 몸은 하나님 거니까 하나님께 가서 먼저 허락을 받고 올래? 라고 말하면서 거절해라. 그렇게 행동하며 말하는 너는 좀 더 비싼 보석으로 여겨지게 될 것이다. 오십육. 웃음이 너의 얼굴에서 떠나지 않도록 해라. 그 웃는 얼굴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이 증거가 된단다. 오십칠. 수련회 가서는 매점을 자주 이용하지 말라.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봐라. 그러면 너의 몸무게가 아니라 영이 살찌게 된단다. 오십팔. 기도원이나 수련회를 갈 때는 삐삐를 가지고 가지 말라. 나의 마음이 세상의 소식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쳐주시는 삐삐 소리를 들을 수가 없단다. 오십구. 수련회에 가서는 이성 친구 옆에보다는 동성 친구 옆에 앉아라. 그러면 사람에게 보이려는 마음이 사라지고 전심으로 주를 바라보게 된단다. 육십. 음란한 말이나 농담을 하지도 귀를 기울이지 말아라. 그러한 말을 하거나 들으면 너의 영이 음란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라. 육십일. 우연하게 본 나쁜 장면이나 그림을 본 후에 자주 생각이 나거든 예수님의 보혈로 이 그림을, 이 장면을 씻어주세요 라는 기도를 꼭 해라. 예수님의 피, 보혈은 능력이 있단다. 육십이. 음식을 남겨서 버리지 말아라. 항상 아프리카에 굶어 죽는 어린아이들을 기억하면서 말이다. 육십삼. 가족들의 생일을 꼭 기억하자. 노트에 기록해 두었다가 가족들의 생일이 돌아오면 축하해주고 작은 선물을 주면 한 가족이라는 소중한 마음이 더 커진단다. 육십사. 너의 시계를 십 분 일찍 가도록 맞춰놓고 움직여라. 약속 시간에 안 늦을 뿐만 아니라 조그만 여유를 가지게 된단다. 그 시간에 책을 읽으면 더욱 좋겠지? 육십오. 피곤할 때는 뜨거운 보리차를 한 잔 마셔보아라. 따뜻한 기운이 너의 몸을 따뜻하게 해주며 피로를 풀어줄 것이다. 육십육.
수련회에 참석하거든 적어도 한 끼는 금식을 해봐. 너의 마음이 주님께 가까이 가고 있음을 느끼게 된단다. 육십칠. 무서운 공포영화나 귀신영화를 보지 말아라. 화면에 집중해서 보는 순간 너에게 두려움을 줄 뿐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보지 못하도록 속인단다. 육십팔. 신문이나 잡지에 나오는 오늘의 운세란을 호기심에라도 읽지 마라. 너에게 아무런 도움이 안 될 뿐 아니라 거짓말로 우리의 삶을 조종하려는 마귀의 세력이 숨어 있단다. 당연히 점 보는 것도 안 되겠지? 육십구. 자리에 앉아 있다가도 어른이 들어오시면 자리에서 일어나는 습관을 가져라. 나중에 너희가 크면 똑같은 존경을 받는단다. 칠십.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를 즐겨해라. 그러한 기도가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킨단다. 칠십일. 설교 말씀을 듣거나 은혜로운 말씀을 들을 때 그리고 기도 중에 아멘을 자주 해라. 모든 진리의 말씀이 너희 안에서 역사가 일어나고 어느 박사님의 말씀처럼 아멘이 약이 되어서는 우리 몸 안의 병균까지도 죽인단다. 칠십이. 선교사님들의 기도 편지를 받거든 꼭 읽고는 잠시라도 즉시 기도를 해주어라. 너의 기도는 선교지에서 강력한 영적인 능력을 발하게 된단다. 칠십삼. 머리에 염색은 하지 마라. 하나님이 주신 자연적인 머리색이 더 이쁘게 보인단다. 지금 염색을 안 해도 나중에 나이가 들면 흰머리 때문에 염색을 해야 하니까 지금부터 연습할 필요는 없겠지. 칠십사. 너희가 교회에서 앞에 나가 악기로 목소리로 찬양 인도를 하게 된다면 복장을 단정히 해라. 특히 자매들은 짧은 치마나 청바지보다는 무릎을 덮는 긴 치마가 더 단정해 보인단다. 칠십오. 수련회 또는 전도여행 중에 발을 자주 닦아라. 특히 여름철에는 더욱 자주 발을 씻자. 신발 안에다 분을 뿌리는 것도 냄새를 없애는 한 방법일 거야. 특별히 형제들은 명심. 칠십육. 윗사람, 특별히 선생님에 대해서 친구들과 이야기할 때 그분에 대한 호칭을 빼고 자기 아랫사람처럼 아니면 별명을 부르는 무례한 행동은 하지 말아라. 그것은 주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인의 태도가 아니란다.